디럭스 유모차 그냥 이거 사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조이피니티 디럭스 유모차예요. 이 유모차는 양대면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 등받이 각도도 조절할 수 있어서 아이의 편안함을 고려해줘요. 또한 오 점식 벨트로 안전을 확실하게 지켜준답니다. 중국에서 제조된 이 제품은 폴리에스테르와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서 가벼우면서도 튼튼해요. 사용 연령이나 권장 사용 연령은 상세히 안 써있지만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은 꼼꼼하게 확인해주세요. 이 조이피니티 디럭스 유모차는 실용적이면서도 안전을 중요시하는 제품이에요. 이 유모차, 에그 유아용 브론즈 에디션 유모차, 정말 멋지죠? 중국에서 만들어진 이 제품은 십오 점 오 킬로그램로 가벼운 무게에 최대 이십오 킬로그램까지 버틸 수 있어요. 앞뒷바퀴에 서스펜션 기능이 있어서 편안한 탑승감을 선사해줘요. 시트도 전환할 수 있어서 양대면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만 육 개월 이상부터 약 삼십육 개월까지 사용 가능하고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도 잘 지켜주세요. 이 유모차는 정말 편리하고 안전한 선택이에요. 귀여운 아이와 함께 나들이를 즐기기에 딱이죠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다이치 더 프라임 하이엔드 절충형 디럭스 유모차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유모차는 안정성과 효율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안전한 주행을 위해 고탄성 서스펜션을 적용하여 충격을 완화시켜줘요. 또한 삼백육십 도 볼베어링이 추가되어 핸들링이 매우 부드럽고 편리해요. 유모차의 각도 조절과 높이 조절이 가능하며 양대면 전환 기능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답니다. 또한 쉬운 폴딩과 마그네틱 안전벨트, 넓은 하단 바구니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튼튼한 구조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다이치 더 프라임 유모차는 아이와 함께하는 외출을 더욱 안전하고 즐겁게 만들어줘요. 이 제품은 신생아부터 이십이 킬로그램까지 사용 가능하며 휴대성과 편의성을 고려하여 디자인되었습니다. 다이치 더 프라임 유모차, 여러분의 아이와 함께하는 외출을 더욱 즐겁고 안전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동반자입니다. 감사합니다.